연꽃이 핀 무장읍성에 왔습니다. 저 누각에서는 조금 있으면은 예, 음악회가 열릴 것인데, 다산선생이 잘 나가던 학인관료 시절에 모임을 만들었었죠. 중난시사라는 모임. 어, 살구꽃 필 때 만나고, 복사꽃 필 때 만나고, 그 다음에 연꽃이 필 때 만나고, 그 다음에 국화꽃 필 때, 그 다음에 큰 눈 내릴 때, 그리고 에, 이른 봄에 매화꽃에 에, 눈이 내릴 때, 그때 만나는 것이 중난시사였는데, 연꽃이 필 때 지금 설현지 사라졌지요. 서대문에 있었던 그곳에서 만나가지고 에, 새벽에 만났지요. 가서 배를 타고 가서 이슬 먹으면 연꽃이 터, 터지기 직전 그 소리를 들었는데, 그 소리를 청계화성이라고 했었지요. 청계화성을 기다리는 연봉우리들이 지금 무수히 지금 내 옆에 펼쳐져 있습니다. 그리고 연잎에는 이렇게 수정이 지금 가득 고여 있네요.